안녕하세요. 뇌균형 연구소 이승용입니다. 이번 시간은 감각적으로 예민하고 민감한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운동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자폐 스펙트럼 아동들에게 많이 보이는 패턴으로 감각적인 민감성과 불안도가 높은 아이들이 많은데요. 이런 아이들을 검사해보면 공통적으로 원시반사라고 생후 1년 안에 없어져야 되는 반사가 남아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원시반사라는 것은 영아에게서 보여지는 중추신경계의 본능적인 반사작용으로 영아가 성장하면서 아동기로 진입함에 따라 우리 전두엽이 발달함에 따라서 억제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전두엽의 발달이 미성숙하거나 신경계 이상을 보이는 경우 지속적인 반사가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이러한 반사를 확인하고 소거시킬 수 있는 운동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감각적으로 민감하거나 예민한 아동들 혹은 불안도가 높은 아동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감각 소거 운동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각 소거가 이미 되어 있는 아이도 있고 감각이 남아있는 아이들도 있는데요. 이거를 먼저 확인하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불안도가 높은 아이들한테 많이 나타나는 반사 패턴, 모로 반사인데요. 아이를 눕혀놓고 가볍게 고개를 잡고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고개를 내렸을 때 지금처럼 아무런 반응이 없어야 되는데요. 이 불안도가 남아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고개를 잡고 들다가 내렸을 때 팔이 지금처럼 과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혹은 이렇게 살짝 벌려지는, 우리가 놀랄 때 깜짝 놀라잖아요. 다시 한 번 더 고개에서 떨어뜨렸을 때 지금과 같이 이렇게 팔이 꿈틀거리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불안도가 아직 내적으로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를 소거시켜주는 운동이 있는데요. 불가사리 모양처럼 우리 몸을 펼쳤다가 모았다 하는 운동입니다. 지금처럼 왼발이 위로 올라가 있으면 왼손이 위쪽으로 고개는 최대한 웅크려서 몸을 말아주세요. 그리고 박자에 맞춰서 최대한 펼쳐주는 건데요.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돌아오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돌아올 때는 반대 발과 반대 손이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모았다가 펼쳤다가 모았다 펼쳤다가를 한 번 할 때 10번씩 3세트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이제 발에 대한 민감성을 확인해 보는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바빈스키 반사라고 해서 우리 대뇌 척수로의 기능을 확인하는 겁니다. 좀 어려운 용어이긴 한데 의식적으로 내 운동성을 조절을 해주는 영역이 안정적인지 불안정한지를 확인하는 반사인데요. 검사 방법은 간단합니다. 반사 남아있는지 확인할 때 발을 바깥쪽을 아래에서 위쪽으로 계속적으로 자극을 시켜보는 거죠. 지금처럼 아무런 반응이 없어야 돼요. 반응이 남아있다라고 하면 따봉 혹은 개구리 발가락, 이렇게 두 가지 패턴들이 많이 나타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패턴이 나타나면 어떻게 소거를 시켜줘야 되느냐? 검사 방법과 똑같아요.
운동도 계속 동일하게 마사지를 해서 이 감각을 안정화를 시켜주는 겁니다. 보통 센터에서도 아이들 이렇게 해보면은 자극하면 막 자질러져요. 간지럽다고. 그럴 때는 그냥 마사지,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똑같이 자극을 시켜주면 되겠고요. 되도록이면 양말을 벗고 지하판 같은 데에서 많이 걸을 수 있게끔, 혹은 신발을 신었다라고 하면은 우리 등산처럼 지면이 불규칙한 곳을 지속적으로 걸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은 이런 반사들이 안정화되면서 내가 외부에서 느껴지는 감각 정보를 안정적으로 잘 처리할 수 있는 감각이 안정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영상도 같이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보다 행복한 내일을 위해 다음 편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